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어, 이제 설이 지나면 혹은 뭐 설 즈음해서 많은 분들이 그동안 가지고 계시던 키우시던 다육이들 분갈이를 많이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어, 제가 생각해도 요맘때쯤이면 분갈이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지금쯤 분갈이를 해야 또 봄에 이른 봄에 뿌리 내려서 여름을 무탈하게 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저희 날개다육의 분갈이에 도움이 되시라고 저희 날개다육표 전용 배합토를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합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정말 어, 알 수 없는 한자와 <laughs> 일본어가 여러 섞여 있는 어, 거의 대부분 수입흙이죠. 저희 날개다육에서 사용하고 있는 배합토의 주 성분들이 이렇게 다 수입흙이에요. 동생사, 뭐 산야초, 휴가토, 녹소토, 저곡토 등 뭐 여러 가지 흙들이 들어가 있는 그런 아이들로, 요런 아이들을 어, 포함해서 저희 날개다육표 전용 배합토 어, 혼용, 혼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또 영상에는 담기지 않는 흙이지만 요런 뭐 동생사라든가 산야초라든가 뭐 요런 흙들 제외하고도 어, 식물에게 가장 좋다는 강모래 저희 사용하고 있습니다. 강모래가 워낙에 식물의 모두, 모두 거의 대부분 식물의 뿌리 활착이라든가 흙배수를 굉장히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흙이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기본 베이스 강모래로 깔아서 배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 또 다육이도 아무래도 살아있는 생물이다 보니 영양을 좀 줘야 되겠죠. 약간의 상토와 그리고 저희 날개다육만, 날개다육만의 비장의 무기, 이렇게 지렁이 분변토 백 퍼센트 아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지렁이 분변토 여기에 보시면 친환경 천연 비료라고 써있죠. 그야말로 이 지렁이 분변토는 사용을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만큼 어, 굉장히 식물에게 좋은 그런 성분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뭐 배수성, 통기성, 보수성 등이 어, 토양 구조를 개량을 한다, 뭐 이렇게 써, 쓰여 있고, 발화율 향상 및 씨앗 모종 초기 생육 촉진을 한다, 뭐 이렇게 써 있는데, 제가 사용해 본 결과 이 아이들은 이 지렁이 분변토를 사용해서 쓰는 흙들의 가장 큰 장점은 아기들, 어, 그 다육이의 병충해도 어, 미연에 방지를 하거니와 아가를 잘 달게 하는 정말 최고의 흙이, 흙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난 봄에 어, 멀로 같은 아이들을 이렇게 꼬마 정말 그 모종판에 심어져 있던 아이들을 데려다가 분갈이를 해서 키워봤는데요. 사이즈가 거의 열 배 가까이 컸고, 멀로가 사실 아가가 잘 안 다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잖아요. 그런데 멀로가 정말 아가를 열심히 달아서 이, 삼 두 정도 군생으로 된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어, 이, 삼 두 아가 자연군생 단 아이들을 제가 판매를 했던 경험이 있어서 이 아이 지렁이 분변토는 저는 정말 강력 추천을 드리고 싶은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지렁이 분변토를 활용해서 흙을 배합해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흙을 저희 날개다육표 전용 배합토를 어, 설명을 해서 판매를 드릴 때도 역시 지렁이 분변토를 넣어서 배합해서 판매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에 뭐 또 역시 흙이 너무 무거우면 아무래도 가정주부이시다 보니 어, 저희 날개다육표 흙은 약간의 무게감이 조금 있는데 어, 그래서 이, 이 점을 좀 보완하고 또 어, 다육이 흙의 배수성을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펄라이트를 조금 더 활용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 십오 킬로그램에 배송비 없이 이만 오천 원 판매를 했었는데 이번에 또 설을 맞이해서 저희 날개다육에서 조금 할인해서 나가볼까 합니다. 십오 킬로그램 한 박스에 어, 이만 원 하던 아이들 그 다육이 배합토, 저희 날개다육표 전용 배합토를 어, 설에는 어, 십오 킬로그램에 이만 원, 역시 배송비 없이 무료 배송입니다. 이만 원에 나갈 수 있도록 한 박스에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어요. 이렇게 준비된 저희 날개다육표 전용 배합토 정말 쓰시기도 좋고 그대로 뭐 더 다른, 어, 첨가, 다른 흙을 첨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에 또 영상에 담기지 않은 세척마사라든가 이런 부분까지 다 혼용을 해서 보내드리니까요. 그냥 그대로 심으시면 건강한 다육이 키우실 수 있고 여름까지도 분갈이 없이, 그리고 깍지라든가 여러 가지 병충해 걱정 없이 키우실 수 있는 그런 최고급 흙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더군다나 이 지렁이 분변토가 굉장히 좀 고가의 흙이다 보니 이 지렁이 분변토를 활용을 하게 되면 어, 이 지렁이 분변토를 활용하는 곳도 많지 않거니와 배합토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그런데 이번에 저희 날개 다육에서는 어, 십오 킬로그램 한 박스에 이만 원, 어, 기존에 이만 오천 원 판매를 했어요. 많이들 주문 주셨는데 그것도 할인을 해서 이번에는 이만 원에, 어, 설을 맞이해서, 그리고 또 새봄 맞이해서 많이 분갈이 하시는데 활용하시라고 건강한 흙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파격 할인해서 무료 배송까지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니까요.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날개다육표 전용 배합토는, 어, 식물과는 같이, 어, 배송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따로 주문을 주셔야 가능하고요. 간혹 무료 배송이다 하니 식물 하나 딱 시키시고 거기에 같이 끼워 보내주세요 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따로 박스를 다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식물은 같이 끼워서 보내드리기는 어렵고요. 어, 식, 어, 주문 주시면 흙만 따로 배송해드릴 수 있습니다. 배송비 없이 무료 배송 이만 원에 십오 킬로그램 한 박스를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 조금 부담도 줄어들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 저희 이 날개다육에서는 설 맞이 그리고 또 새봄 맞이해서 많은 이용하시라고, 어, 조금 할인해서 보내드리니까요. 이 킬로, 어, 십오 킬로그램 한 박스에 이만 원 무료 배송해서 준비해봤습니다. 날개다육표 전용 배합토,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봉생사, 산야초, 휴가토, 저는 알 수가 없는 일어입니다. 일어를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전혀 모르는 뭐 녹소토, 저곡토, 질소, 뭐 어, 질석 여러 가지 흙이 들어가 있고, 거기에 저희 날개다육표 전용 배합토에 들어가는 지렁이 분변토 백 퍼센트 요아이 해서, 어, 십오 킬로그램 이만 원 배송비 없이 무료 배송 준비해 봤습니다. 많이 많이 주문 주셔서, 어, 분갈이에 활용하시면 정말 건강한 다육 생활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저희 날개다육표 전용 배합토는, 어, 일월 달까지는 계속 이, 어, 십오 킬로그램에 이만 원 요렇게 배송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킬로그램 이만 원 무료 배송 준비한 날개, 날개다육표 전용 배합토, 어, 오늘 소개를 한번 해드려 봤어요. 그럼 오늘도 모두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수 있도록 할까요?